이번 강은 2024년 6월 8일 산업안전지도사 2차 국가자격시험 중에서도 우리는 바로 뭐냐면 건설안전공학입니다. 건설안전공학인데 실제 이 2차는요, 우선 알아두셔야 될 것이 대개 이 건설 보시는 분은 기술사분들이 많고요. 또 박사님들도 많습니다. 이분들은 뭐 면제 과목이에요. 면제 과목. 면제 과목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좀 나쁜 말 하면 서러워. 기술사 없잖아요. 그 다음 뭐도 없어. 박사도 없잖아요. 물론 타 분야의 기술사나 박사가 있으면 면제 안 시켜주지만 이러다 보니까 꼭 거쳐야 되는 시험이 2차입니다. 근데 그러다 보니까 또 여기 응시란데 이 이야기랑 응시 자격이 어떻게 돼요? 남자나 여자나 구분이 없어요. 앞에서 설명을 하면 또 나이도 구분이 없어요. 경력도 구분이 없어요. 전공에 구분이 없어요. 그럼 이런 문제 출제할 때 야, 경력이 7년 이상인 기술사에 맞게 출제할 것이냐, 건축가, 토목가, 품질을 전공한 4년제 대학 출신에 맞춰. 그러지 않잖아요. 그래서 이것은 누구나 합격할 수 있는 그런 문제로 만드는 것이 바로 2차 건설안전공학입니다. 요사이 대세가요, 바로 산업안전지도사입니다. 어떤 노무사님의 제가 명함을 하나 받아보니까 노무사 자체는요, 노무 컨설팅이라고 써야 되고, 그러면 노무사와 이분은 산업안전지도사가 둘 다 있어요. 그러면 산업안전지도사가 뒤에 오냐? 반대가 됐어요. 산업안전지도사가 앞에 있고 노무사가 뒤에 있어요. 또 일도 뭐야? 산업안전 컨설팅을 앞에 써 있고 노무 컨설팅이 뒤에 돼 있더라고. 지금 시대는 바로 노무사, 행정사 뭐 분보다 지도사가 왕입니다. 그렇다면 지도사가요, 합격을 해야 된다. 그럼 합격하는 것도요, 요령이라기보다는 정보가 필요해요. 그래서요, 기술사 강의를 열심히 듣습니다. 되나? 합격이 불가능한 거야. 뭘 해야 되냐? 우리는 그래서 있잖아요. 산업안전 기준에 관한 규칙. 그래서 뭘 가지고 다녀야 돼? 법책만 갖고 다녀야 돼. 법만. 법 중에도 우리는 뭐냐 하면 1편이 뭐냐 하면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1편이 총칙이에요. 그 다음에 4편 건설안전기준에 관한 요 두 가지 편만 공부하시면 돼요. 그러면 정말 그래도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자고. 또 있잖아요. 지금 제가 강의하는 게 2024년입니다. 근데 2024년은 제가 강의를 언제부터 했냐? 2015년부터 했어. 몇 년치 하나요? 10년치잖아.
그럼 뭐라 우리 속담 했잖아. 10년이면 뭐도 변한다? 강산이 변한다 그랬어. 이제는 가연도 문제만 충실히 보셔도 합격된다 안 된다? 된다. 제가 문제 풀면서 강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요. 단답형 5문제잖아. 단답형 5문제니까요. 이건 어떻게 해요? 한 개 5점씩이야. 그러니까 5문제니까 25점이야. 그럼 여기 몇 점? 4문제 중에 크기는 4분의 1이에요. 그럼 여기서 25점 합격을 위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뭐? 산업안전보건법상 법에 있대요. 대여자 등이 안전조치 등을 해야 하는 기계나 기구나 설비 및 건축물 중에서, 기계, 기구, 설비, 건축물 중에서 양중기에 해당되는 세 가지를 쓰셔. 여기서 알아둘 게 있어. 벌써 이걸 안 보면 난리나. 양중기 그러면 우리 한번 해보면 1번 크레인이 있어. 그 다음에 이동식 크레인도 양중기야. 세 번째 리프트가 있어. 그 다음 네 번째 곤도라가 있어. 다섯 번째 승강기. 이걸 가지고 우리 뭐라 그래? 양중기라는데. 근데 끝까지 잘 읽어봐. 양중기에 해당되는 걸 어디에 해당돼? 대여자 등기 안전 요거 말이야. 요거가 이제 그 쉽게 말하면 함정이라 그럴 수도 있고 핵심이라 그래. 대여자 등기 조치 등을 해야 하는 기계기구 설비 건축 양중기에 해당되는 세 가지를 쓰는, 일단 양중기 다섯 가지는 아는데 단 그 밖에 산업재해 보상보험 및 예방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기계기구 설비 및 건축물 등은 제외한다. 그런데 알아둘 게 있어. 그러면 우선 정답을 먼저 오면 이동식 크레인, 타워 크레인, 리프트 이거밖에 없어. 근데 이 요 세 가지인데 지금 말한 양중기하고는 틀리잖아.